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내 국민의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자 도건장입니다. 자, 오늘도 그랜저ig 차량을 소개시키려고 이렇게 소개시키기로 했습니다. 그랜저ig 차량 구매자 및 그랜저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그랜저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그랜저 차량이 20대가량 보유되어 있습니다. 네, 그랜저ig 차량이라고 하면은 가볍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은 국산차 중 최고급 중대형 세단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또 이 차량은 3.0 Exclusive 모델인데 실내 추가 옵션들이 아주 그림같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추가 옵션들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신차 같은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로 그림, 엔진 미션 상태로 그림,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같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50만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남자 대 남자로 이 차량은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좋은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그랜저ig 3.0 Exclusive 모델이고요. 연식은 2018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15만 8천 km 뛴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약간 많지만 지금 현재 상태로 매우 좋고 이전 차주분께서도 아주 병적으로 잘 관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 차량을 구입해 가신 다음에 기타 부품 및 소모품만 잘만 관리해서 타시면 아주 오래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드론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네, 뒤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이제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보시면 실내 매우 깨끗하고 아주 넓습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 전체적으로 한 바퀴 쭉 둘러봤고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마지막 두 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살짝 아쉽게 생각일 수 있는데 거의 제로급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쪽 휠도 살짝 생각일 수 있는데 거의 제로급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이쪽 휠 다 모두 다 상태 양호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를 보시면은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아직도 사용감도 별로 없고요. 자, 이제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또 이렇게 전동 시트도 있겠죠. 자, 측후방 센서, 전동 핸들 있고요. 추가로 HUD head-up display 들어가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15만 8,275km입니다. 네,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그 하이패스 룸미러, 그런 원격 시동도 가능하다는 거고, two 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네, 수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요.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포르테 에어컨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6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습니다. 네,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방 감지기 있고요. 이거는 그냥 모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round 없는 거예요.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좌석 실내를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사용감도 별로 없고요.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안을 보실게요. 뒷좌석 6시트 있고요. 그리고 walk-in 전동 시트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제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 5월 27일 기준 금액은 1,690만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